저는 11시 반이었어서요. 지금 원내 브리핑 기자들한테 예고가 돼 있는 상태라 요거 5분 하나 얼른 읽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유정, 안녕하십니까? 강유정입니다. 오늘 브리핑하겠습니다. 거부왕 윤석열은 의료붕괴 수습에 대한 국민 요구도 곧 거부하는 도리도리 고집쟁입니까? 의료체계 곳곳에 뚫린 구멍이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대 목동병원은 응급실 셧다운하는 방향을 검토 중입니다. 이곳은 서울 서남권을 관할하는 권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마침내 서울까지 의료대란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 절대 아프면 안 된다는 말이 공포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허리도 못 펴는 환자를 집에 보내야만 했다며 긴 밤의 절박한 상황을 전합니다. 응급실 뺑뺑이 끝에 사망사고가 속출하는데 정작 사태를 이 지경으로 만든 대통령실은 여당 대표가 제안한 2026학년도 의과대학 정원 증원 유예 중재안마저 거부했습니다. 응급실 단축 운영으로 인한 의료 공백에 대해선 관리가 가능한 상황이라며 큰소리 치더니 정작 대책이라고 내놓은 게 돌아와 달라고 호소하는 게 답니다. 대통령이 촉발한 의료 현장의 아수라장에 피해는 오롯이 국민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무능한 것도 모자라 무책임하기까지 합니다. 무능한 것도 모자라 무책임하기까지 합니다. 왜 죄 없는 국민들이 대통령의 아집과 독선으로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야당의 중재 움직임에도 여당 대표의 중재 안에도 눈 감고 귀 닫고 밀어붙이는 불통 대통령. 다시 읽겠습니다. 야당의 중재 움직임에도 여당 대표의 중재안에도 눈 감고 귀 닫고 밀어붙이는 불통 대통령만 재입증 중입니다. 국가의 첫 번째 사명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겁니다. 정부 여당은 불통의 폭주를 멈추고 이번 의료붕괴 사태 매듭을 푸십시오. 보훈부를 독재, 찬양, 친일파 양성소로 만드니 누굽니까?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재단이 최근 마무리한 보훈부 연구 용역 사업에 보수학자들이 대거 참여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를 재조명하는 인물 연구 참여자 8명 중 과반이 보수학자입니다. 경력 또한 이승만 업적 연구자의 MB 캠프 출신, 국정교과서 집필 참여자 등 면면이 가관입니다. 심지어 독립기념관장 취임 직전 4개월에 2억 원짜리 해당 연구 용역에 단독 입찰에 성공하면서 특혜 시비까지 일고 있습니다.
1945년 광복엔 노코멘트하고 1987년 이후 해마다 열던 광복절 경축식을 취소하고도 발뺌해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리더니 아직도 더 놀랄 일이 남은 겁니까? 보훈부가 62년 만에 부처로 승격한 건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을 예우하자는 사회적 합의와 국민적 동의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영웅 존중 보훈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부처 의전설 19위에서 9위로 힘을 실어주었는데 고작 한다는 게 친일 독재 찬양 학자들의 인큐베이터 노릇입니까? 저열한 역사인식과 굴종적 식민사관 의식으로 정신무장한 이들이 속속들이 윤석열 정부 요직에 앉고 있습니다. 승의를 거리낌 없이 드러내며 국민들을 불쾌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굴한 논리를 배양하는 배후에 보훈부가 있다니 더욱 기가 막힙니다. 보훈부는 순국선열과 보훈가족에게 파렴치한 역사 쿠데타를 당장 중단하십시오. 마지막 브리핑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호위무사들이 국회에서 벌이는 추태에 국민의 시름과 분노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막말 빌런 국가인권위원회 김용원 상임위원이 국회까지 충격과 공포의 막말을 퍼부으면서 일방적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사실왜곡, 조작, 명예훼손과 모욕을 일삼고 다수당의 횡포가 만연하는 국회에 출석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인권위 상임위원은 차관급 공직자입니다. 국회에 출석해 국민의 물음에 성실히 답변하고 날카로운 질책은 달게 받아야 할 막중한 의무가 있습니다. 제멋대로 온갖 망발을 쏟아내 불출석 요구서를 보내 국회를 모독하는 행위가 기가 막히다 못해 경악할 수준입니다. 정권의 호위무사로 군림하며 인권위 기능을 마비시키더니 이제는 국회를 망가뜨리라는 대통령 지령이라도 받은 겁니까? 국제사회도 이미 인권위를 초토화시킨 김용원 의원의 폭력적이고 반인권적인 언동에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이미 인권위를 초토화시킨 김용원 의원의 폭력적이고 반인권적인 언동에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회 정당한 문제 제기가 왜 사실 왜곡이고 모욕인 겁니까? 국정 실패를 국회와 야당 탓으로 돌리는 대통령의 철면피 대응을 그대로 배운 겁니까? 대통령이 국회를 우습게 하니 대통령이 임명한 아바타 인사들도 각종 목불인견의 참상으로 국민들을 분노하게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을 비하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극우 인사들을 고의적으로 전면 배치 중입니다. 대통령과 그의 호위 무사들이 국회에 와서 벌이는 추태에 국민의 시름과 분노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국민, 국회를 적으로 돌리는 윤석열 정권의 독선과 독단은 부메랑처럼 혹독한 심판의 결과로 돌아갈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애쓰셨습니다.